때로는 주일을 지키는 것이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을 지키면 안식일이 나를 보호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제 말이 아니고요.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셨던 고 하용조 목사님의 말입니다. 하용조 목사님이 돌아가신 후에 성도들을 향한 당부의 말을 모아서 책으로 발간했는데 그 책에는 성도들을 향한 목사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그 책을 통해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또 성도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던 책이었습니다. 저는 교회를 사랑하셨던 하용조 목사님의 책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처럼 교회를 사랑하시겠구나, 아니 예수님이 이처럼 교회를 사랑하시겠구나, 그것을 생각할 수 있었고, 그리고 바울 또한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겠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디모데전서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다시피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디모데를 향해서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내용상 목회서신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디모데는 영적인 아들이자 가장 아끼는 제자였고 가장 믿을 만한 동역자였습니다. 그런 동역자를 특별히 에베소 교회에 보냈다라는 것은 그곳에 얼마나 애착이 있었고 그곳을 아끼고 있었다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대한 특별한 애착이 있었다라는 증거는 또 있습니다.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는 그저 단지 잠시 들리는 곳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9절에 그 잠시 머물렀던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잠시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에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회당에 잠시 들린 바울에게 에베소 사람들은 더 머물러 있다 가기를 청하였지만 바울은 갈 길을 재촉하며 그 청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3차 전도 여행 때는 대부분의 시간을 에베소 지역에 할애하며 그 복음을 전했던 곳입니다.
전도 여행 때 일주일 동안 머물렀던 곳도 있고 수개월 동안 머물렀던 곳도 있지만 에베소 지역에서는 특별히 2년이 넘는 3년 미만의 기간 동안 머물렀던 곳이었습니다. 더욱이 3차 전도 여행의 대부분을 에베소 지역을 위해서 썼다라는 것은 그곳에 얼마나 많은 애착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오랫동안 머물며 마음에 쏟았던 에베소, 그곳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큰 무역항으로 그리스 문화와 로마 문화, 이런 이방 문화가 뒤섞여 있었던 곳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방신과 이방 문화들이 있었다는 것이고, 무역이 발달함으로 거대 자본들이 들어왔고, 그리고 사치와 향락이 그 도시를 채우고 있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곳에는 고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아데미 여신에게 바쳐진 신전이 있었는데요. 이 신전이 얼마나 큰지 그 신전에서 파생되는 산업으로 그 도시 시민들이 먹고 살 정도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그곳을 말씀으로 전도하였습니다. 그곳에 복음을 씨앗을 뿌렸고 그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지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지도 않았던 그 사람, 에베소 사람들이 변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전한 복음으로 생겨난 에베소 교회, 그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교회를 자신의 영적인 아들이자 가장 신뢰했던 사람 중 한 명인 디모데에게 그 교회를 맡깁니다. 그리고 하용조 목사님처럼 그 교회를 향해서 당부하고 싶었던 내용을 담아서 서신으로 보냅니다. 그렇게 바울 한마디 한마디, 그 바울이 썼던 그 한마디 한마디가 애정어린 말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건강한 교회로 성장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그 서신서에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 서신서가 바로 오늘 읽었던 디모데전서일 것입니다. 오늘 성도들에게 주는 바울의 메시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2장 1절부터 7절까지를 성도의 가장 강력한 무기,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8절부터 15절까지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의 모습, 그 거룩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 1절부터 7절까지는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그리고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성도의 강력한 무기 기도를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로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특별히 높은 지위에 있는 위정자들을 위한 기도, 보다 높은 차원의 기도이고 이것이 보다 높은 차원의 기도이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멀고 무겁게만 느끼셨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는 특별한 기도의 중보자들에게만 속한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이 말씀은 중보 기도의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속하여 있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 기도와 감사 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내 개인적인 기도, 나의 절박한 문제를 간구하기 앞서 이 나라의 통치자 그리고 위정자들, 이 나라의 지배 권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더 우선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 기도를 드리고 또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때 당시의 문화를 알면 조금 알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에 대해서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 당시의 문화에서 왕이 세 종류의 왕이 있었는데, 하나는 로마 황제나 애굽 왕 같은 신과 동일한 성격을 가진 왕, 그리고 지방을 다스리던 군대 장관들, 그리고 또 지방을 다스리던 분봉왕들이 있었습니다. 군대 통치자들이나 분봉왕들은 헬라 문화와 그리스 문화 아래 이방신을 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같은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는 자들을 자신들을 통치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하지만 바울은 성도들에게 임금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권력자, 다시 말해 위정자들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서로를 중보하듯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고, 2절 말씀에서 보는 바와 같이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스스로 보호하는 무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오늘날 우리가 나라와 민족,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또한 믿지 않는 임금과 위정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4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설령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하나님이 기다리는 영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세우시고 그 귀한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듯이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나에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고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이방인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자, 전도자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나 역시 복음의 전도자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고 있는 자니 너 역시 하나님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자로서 그러한 삶을 살아라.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고, 기도는 나라는 개인적인 차원에 머무르지 말고 우리, 아니 더 나아가 공동체, 아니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머물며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들이 위정자라 할지라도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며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구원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드는 것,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슬피 울부짖는 그들에게 구원의 소식을 알리고 하나님의 품으로 이끄는 것, 단 한 생명, 단 한 영혼을 하나님의 품으로 이끄는 것, 이를 위해서 성도의 강력한 무기, 기도를 사용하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8절에서 15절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여성과 남성의 차별적인 발상이라고 말할 만큼 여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성들에게 일체 순종함을 배우라고 말하기도 하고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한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조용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씀에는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사회적인 여성의 지위와 에베소의 이방 신전이 가득했던 그 특수한 지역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 당시 여성의 지위는 누구를 가르칠 만한 지위가 아니었습니다. 여성들과 어린아이들은 지위의 제일 밑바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그렇게 중요한 인물들이, 사람들이 아니었죠. 그러나 에베소 지역에서 여성들이 남자를 가르칠 수 있던 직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직업이 바로 여사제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여사제들은 아데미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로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과 합법적인 매춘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12절에서 나오는 여자가 가르치는 것, 남자를 주관하는 것은 바울의 특별한 장치였는데 그것은 여성 성도들이 가르치는 행위로 인해서 여사제로 오해받지 않게 하기 위한 특별한 장치였습니다. 그러니까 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은 대부분 그런 맥락에서 보아야 합니다. 여성이 열등하고 남성이 우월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의 성도의 몸가짐, 즉 그리스도인다운 삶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8절 말씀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란다고 남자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말하기도 하고, 9절에서 여자들에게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라고 말합니다. 남자는 내면의 분노와 혈기를 다스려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고, 여자들에게는 외모를 단정하게 함으로 당시 매춘부였던 여사제와 구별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즉 남자와 여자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세상과 구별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마치 여성은 외모를 단정하게 해야 한다는 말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외모를 단정하게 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세상과 다름을 구별하게 해야 한다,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의 참 모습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한 것을 사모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보이는 것에 집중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 4장 18절의 말씀에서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는 보이는 것을 다스림으로 인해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지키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이것은 다시 형식과 본질이라는 차원의 문제로 넘어가는데요. 본질이 중요하고 형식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쩌면 구별의 관점에서 보면 겉으로 보여지는 형식이 더 중요합니다. 흠이 없는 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어찌 보면 형식이 중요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형식과 본질 중에 먼저는 본질입니다. 내면의 본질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형식도 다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은 외모보다는 내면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하고 내면을 가꿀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외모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형식과 본질 중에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내면을 가꿀 줄 알고 내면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형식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서 말씀하시길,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 이 땅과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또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특별히 중보자이신 예수님처럼 세상과 하나님을 잇는 기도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울어줄 수 있는 중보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살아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거룩한 기도 공동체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바라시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마음을 따라 그와 같이 전도자의 삶을 살기 원하고 또한 중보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거칠의 모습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그 본질을 집중할 수 있게 하게 하시고 그 본질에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모습에 닮아가는 성화된 모습으로 복음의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간구하기는 우리 교회의 몸이 아픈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연약한 육체에 손을 얹어 주신 즉 고침을 받게 하시고 고침을 받고 돌아와 영광을 돌렸던 그 환자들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19로 경제적 돌파구를 찾지 못한 자들에게 지혜를 주시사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위기가 기회가 되어 이 어려운 때 기회를 잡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고린도후서 말씀에 우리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이 말씀을 붙잡고 나가오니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고 우리의 삶에서 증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